현대바이오는 경상북도 김천시에 위치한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체입니다. 현대바이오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육 점 영사 퍼센트 상승한 이만 구천팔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대비 약 마이너스 팔 점 팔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육만 육천삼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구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사천칠백팔십삼만 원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일 십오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현대바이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육십칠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팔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십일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가장 많은 이십삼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 가장 많은 이십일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육 점 삼사 퍼센트에서 약 삼 점 팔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 약 팔 점 삼팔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일 약 삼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백이십오억 천백사십일만 원이며 이천십오 년 사백육억 대비 약 마이너스 육십구 점 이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사십오억 삼천구백구십팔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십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사백삼십사 점 팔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삼십육 점 이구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팔십육억 오백구십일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천삼백구 점 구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육십팔 점 칠팔 퍼센트입니다.
현대바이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백이십육 점 팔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이백오십팔 점 구팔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백사십팔 점 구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육 점 칠구 배, 코스닥 평균은 십사 점 삼육 배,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평균은 이십이 점 구팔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십일 점 삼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칠 점 사구 배에 비해 약 백팔십사 점 칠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삼 점 칠육 배, 코스닥 평균은 사 점 칠구 배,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평균은 이 점 팔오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구 점 삼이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현대바이오의 시가총액은 일조 구백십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칠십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육십삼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십오 위입니다. 매출액은 백이십오억 천백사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칠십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이백팔십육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칠십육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사십오억 삼천구백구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팔백칠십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백칠십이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육십칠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팔십육억 오백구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칠백구십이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백사십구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육십육 위입니다. 지난 십 년간 현대바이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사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삼월에 사백오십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마이너스 이백구십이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